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 공포게임 파피 플레이 타임. 오늘도 왼발가락이가 타임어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왼발가락이 10분대 클리어 영상을 찍어줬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했길래 10분대가 나왔는지, 저번에 30분 클리어 가능 예상 영상도 되게 신기했었는데 이 친구가 그 로딩 시간 다 빼면 17분 정도 걸렸다고 하거든요. 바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뭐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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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ld on, Kissy.
뭔가 점프하는 소리 들리는데?
I'm coming!
아, 로딩 될 때도 점프가 되는구나. 그래서 스킵 하자마자 바로. 일단 우리는 영상을 조금만 밝게 봅시다. 그래야 우리가 이 친구의 플레이를 좀 볼 수라도 있거든요. 이 친구는 이 게임을 밥 먹고 진짜 쉬는 시간에 이 게임만 하는 친구라서 모든 걸 예상하고 플레이하지만 우리는 안 보인단 말이야. 바로. 야, 뭔가 전체적으로 더 여유롭게 빨라진 것 같은 느낌. 뜁니다. 근데 왜 좀 빠른 것 같지? 얘가 아닌가? 뭐야, 이거 아직도 되네? 이거 제가 말했죠? 약간 이런 그 컨트롤? 아니, 명중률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laughs> 명중률이, 아, 실제로 이 그래픽을 써본 사람 같아, 실제로. 아니, 시작부터 빨라. 자, 기어가고요. 바로 쏴주고. 살짝 뭔가 조금씩 조금씩 느린 것 같은데? 뜁니다. 아니, 이거 막 1.5배속 아니지? 배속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원래 이 게임이 이렇게 스피드한 게임이었나? 오케이, 점프. 자, 여기서 엉덩이 비벼가지고 한 대 맞을 때 그 딜로 올라가는 거죠? 아, 실패! 아니, 이거 실패하고도 17분 클리어가 가능해? 자, 됐습니다. 아, 제가 한 10초 정도 손해봤거든요? 오, 잠깐만! 아니, 왼발가락씨 이 정도면 다시 찍지 않나요? 아니, <laughs> 성의가 너무 없잖아! 아니겠지? 아니, 떨어진 거, 아, 인간미. 인간미긴 해. 아니, 그냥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인간미긴 해. 오케이, 오케이. 보자고.
Hey, it's me again, Ollie. I wanted to
아, 방금도 살짝 미스?
talk to you.
자, 그 미스가 보여요?
Before you go inside, I mean.
Freaking new scene out here.
이거 대사 끝나자마자 바로 하려고 하는 건, 뭐야, 바로 되네?
They all came
대사 없어도 되는구나. 자, 그럼 여기서 이 대사 부분은 skip이 안 되는 것 같죠, 지금?
believe Holly said about the is true. How?
살짝 넘겨보겠습니다.
Like I have.
초반 부분은 똑같네, 그러면. 자, 그럼 여기까지가 지금 4분입니다. 여기서부터 15분 안에 깬다는 거잖아. 난 그게 더 신기한데? 자, 지금 손 잡고 있죠? 이게 잡으면서 여기서 일어날 수 있는 걸로 알고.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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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왜 돼? 어떻게 한 거임? 설명 좀요! 이게 왜 됨? 어떻게 했냐? 예? 아니, 엉덩이로 비벼서 다 뚫는 거야, 지금?
The subject scrambles for an advantage. They appear lost
당기면 벽이 뚫린다고? 어?
and rightly so.
아, 버그 실패한 거 같죠? 안 된다 싶으면은 다시 하나봐.
They appear lost.
여기 버그는 뭐 워낙 쉬운 거라서 패스하고. 와, 이런 것도 아니었으면은, 아, 실수해서. 오케이, 오케이. 인간미, 인간미. 이 정도 여유 부리고도 10분대 컷. 인간미다. 잠깐만, 야, 원래 이거 skip하면 여기 안 나오지 않아? 이거 그대로 보는 게 맞지? 아니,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게 실수인지 노린 건지 모르겠어. 자, 볼게요. 얘를 왜 데리고 오지? 뭐야? 설마 이걸 노린다고? 어? 뭐야! 헐. 아니, 이걸 내가 의심했다고? 아, 이 build는 해외에 있었던 build라고 하네요. 자, 여기면 거의 중간 부분까지 지금 와버린 거죠? 벽 쪽으로 가고.
아니 이 길은 처음에 누가 발견한 거야? 이 사람 backroom도 이렇게 해서 탈출할 때 뭔가 실제로 backroom에 갇히면 이거 처음 발견하신 분. 자, 그래서 세이브한다 체크포인트로 부활 하면 이 부분이 어디지? 아, 여기구나. 헐, 거의 끝나가는데?
You know.
자, 이러면 그 호랑이 나오죠 여기서? 얘 이름이 뭐였지? 뿡빵인가? 아, 뿡빵이 아닌데? 야나비. 죄송해. 너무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이 게임. 와, 야나비 처음에 나왔을 때 진짜 너무 무섭게 생겼네. 이 눈, 저 동그란 눈동자가 너무 무서웠어. 아, 근데 대사 스킵은 아직은 없나 보다. 이거 대사 스킵까지 됐으면 더 빨랐겠는데?
It's enjoyable.
야나비 부분이 스킵이 안 되나 봐. 저 대사는. 자, 달리고요. 이 야나비 부분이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버그 부분이 막히지 않았나? 여기는 어떻게 뚫었을까? 어? 세이브하자마자 체크포인트 부활? 왜지? 어? 야, 아, 이러면 뚫을 수 있구나. 헐. 그리고 또 뒤쪽 길?
K님 슈퍼챗 10,000원 감사합니다.
또 이상한 데로 나간다. 또 웬하? 뭘까? 뭔가 어딘가를 정확하게 보고 있어요? 왜지? 여기 버그가 제일 어렵대요. 뭐 하는 걸까? 어? 떨어진다. 어? 왜 떨어지는 거지? 어디로 가는 거야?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공중에서 감각으로 조그마한 세이브 포인트를 찾을 때까지 걸어가야 된대. 근데 그걸 어떻게 걸어가? 아, 그래서 맨 처음에 각도를 조정한 거구나. 그 각도 그대로 떨어진 다음에 직진하면 된대요. 제가 이거 알거든요? 이거 나도 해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어떤 통로에서 떨어진 다음에 맨 밑까지 가. 그 다음 여기서 세이브 포인트까지 걸어가는 거예요. 한 이쯤 어딘가에. 그럼 여기까지 스킵이 되는 거거든요. 이 구간이? 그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밝아진다.
윤서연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어, 떨어진다.
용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왼발가락 그는 신이야.
어?
Ah, and here you are.
헐.
Just as I expected. It appears you are every bit what the prototype fears.
와, 그럼 여기구나.
And to think Playtime had someone of such rare quality and never noticed.
이게 얼음 그 길이네. 이쯤이 한 70% 정도 될 거예요?
Funny. I can't say I remember this basement. Why come back? Can't be out of vague coincidence.
여기 그 팔 잘리는 장면이지? 또 checkpoint 부활?
The experiments killed
아, 야나비 추격신도 다 skip됐네.
you didn't know anything about me. You won't be this. It's obviously reversible. Innocence in its place. And she has also
아니 뭐야, 박사님 대사 시작도 안 했는데 왜 되는 거야 이게? 아, 이게 대사하기 전에 checkpoint 그냥 하면은 그게 되는 건가?
용님 슈퍼.
experiments killed her.
Skip되는 건가? 이거 왜 자꾸 skip돼?
Realize the futility of this, don't you? You are replaceable as a
아, 얘 또 이러네, 또 이러네. 어? 아, speedrun한테 로딩을 해버리면은 아이템 배열이 고정돼서 쉬워진다고 하네요. 아, 이렇게 끌고 당기기도 편해지고. 어?
Do you hear it? Like I do. Off somewhere. Somewhere. Far. Beyond this place. Beyond any place. A bell.
For who does it all, you think? A wounded little pup lifts its head beneath the shadow of the master's biggest foot.
몇 가지 버그가 패치됐는데 그 패치된 걸 뚫어서 더 빠른 길을 뚫었다는 건가?
For who does that bell
벌써 박사와 대면하기야? 또 이 버그구만. 여기서 다시 가져가서 여기는 또 할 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고 밟고 밟고 올라가고. <laughs> 이런 박사전 끝이네 또. 아, 이게 버그를 하기 위해서 9버전으로 했다고 하네. 아, 신버전은 이거 버그 거의 다 막혔다네요? 응? 뭘까? 엄크? 아니네. 방금 왜 설정을 들어간 걸까? 뭔가 이유가 있는 걸까? 아, 녹화 버튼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깜빡해가지고 확인했다네요. 아, 자꾸 뭐 이상한 거 버그 많이 하니까 다 버그 쓰는 것 같아. 어? 어? 저 점프가 왜 어떻게 저렇게 되냐? 아, 낀 상태로 스페이스바 연타 누르면 저렇게 되나 보다. 등산하는 느낌이네? 아, 이거 아까 여기 버려둔 거 이거 그대로 주워. 야, 이게 왜 여기 있지? 아, 아이템 타서 천장 뚫었을 때 여기다 둔 거야. 우와, 아, 모든 게 이유가 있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가져간다. 아, 다 노린 거구만.
아, 여기 올라고 시체 가지고 온 건가? 아니, 이 시야각 맞추는 것도 신기해. 여기서 저 전구를 보고 있네요? 모든 게 이 각도를 뭔가 맞추려고 하는 거 보니까 또 떨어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떨어진다. 건너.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하늘을 나는 버그라고 그 아이템 이 칸을 띄우고 있으면은 그냥 떨어진 게 아니라 천천히 떨어진다고 하네요? 떨어지는 가속을 없애는 건가? 게임 자체를 설정으로 멈춰가지고. 헐, 성공했다. 여기서부터 옛날이랑 똑같네. 아니, 고였네? 와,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체크포인트만 하고 다시 재설정. <laughs> 어? 야, 엔딩이잖아. 게임 끝남. 여기까지가 몇 분이냐고요? 아, 이거 비디오 테이프 넣을 딱 이게 엔딩이거든요? speedrun에서? 이거 앞에 떨어진 거 다 빼면은 한 19분 되겠는데? 야, 우리 도희를 본 적이 없네? 도희 어디 갔어? 아이씨, 이게 도희의 첫 등장이자 마지막 등장이었네. 이게 여기서 이 버그가 다 skip된 거구나. 이게 도희랑 키시미시랑 다 skip됐네. 피아노사우루스 죽는 것도 못 봤네 우리? 이거 처음 만드신 분은 타임 어택 몇 분 컷이에요? 지금 speedrun 1등이 몇 분이에요? 14분 55초 컷이네? 아니, 데인저님은 본인의 기록을 일주일마다 깨시는데? 자신과의 싸움이야. 싸울 사람이 없어 이 사람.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speedrun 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람 거 build 따라하는 거거든. 버그 발견하는 방법은 그 날아다니면서 save point나 아니면 이벤트 발생하는 그 구간을 네모칸으로 표시하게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거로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분이랑 그 디스코드 그거 돼 있어가지고 이분은 이거 이런 거 실험할 때 켜놓던데 화면 공유해가지고. 이분도 과거엔 마인크래프트를 하셨다니 뭔가 안 어울려. 뭔가 되게 어려운 게임만 하셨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 왼발가락님 덕분에 speedrun 영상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